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쉬시고 월요일장 어떻게 잘 대응하셨나요? 11월에 첫 시작이기도 하고요. 또 연말 랠리가 시작되는 11월 달에 드디어 진입을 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요 무료방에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주말 사이에 많이들 들어오셨더라고요. 예, 환영합니다. 잘 오셨어요. 오신 분들은 영상 잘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직 이 방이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요 방이 무료방이에요. 그래서 무료방에서는 매일마다 단기, 단타, 그리고 여기에서 수익이 난 금액으로 대형주들 이렇게 적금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수익들 잘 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10월 달에요, 여러분 계속적으로 수익들을 잘 냈고, 오늘 보시면은 요거 보너스 종목이었죠. 뭐예요? 이노인스트루먼트, 그죠? 보너스 종목이었는데 우리가 세 번 수익을 냈어요. 요때 한 번, 그죠? 그리고 여기서 한 번, 그리고 오늘 한 번, 이렇게 추격 들어가서 추격 들어가서 세 번 수익을 냈는데, 오늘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수익 인증 나오죠. 그죠? 보너스 종목으로 보내드린 건데 요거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됐던 거죠. 요 매매 기법을 지금 알려드렸었던 거예요. 지난달까지는 영상으로 알려드렸었는데 이번 달에서부터는 이 방에서만 알려드립니다. 아시겠죠? 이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요런 거 잡아내는 방법들 다 배워가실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와이즈버즈 같은 경우에도 요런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다 그냥 공짜로 먹는 거예요. 공짜예요. 요런 거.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저기 나노 CMS. 그죠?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공짜로 먹는 거. 요런 거 이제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일진전기 같은 경우에도 추가 상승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 방으로 입장하시는 방법은 잠시 후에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에서요, 여러분, 보너스 종목 하나 새로 갖고 왔거든요. 왜 그러냐면 요거 지금 우리가 일부 매도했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서 일부 매도를 했기 때문에 매도한 물량으로 신규 종목 들어갈 겁니다. 신규 종목 들어갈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세요. 아주 멋진 종목, 젠슨황하고 관계가 있는 종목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되었어요. 바로 들어가야 돼요. 아시겠죠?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아주 멋진 종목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이 종목 같이 공략하시고요. 그리고 보너스 종목까지 오늘 영상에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한번 시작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지금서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뉴로메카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이 종목 놓치시면 안 돼요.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놓쳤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놓쳤다, 삼성중공업 놓쳤다, 이런 분들 있죠. 뭐 에코프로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기는 하지만 어찌되었던지 간에 내가 놓친 종목들이 좀 많다. 이번에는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 뉴로메카를 왜 가지고 왔냐면 우리 이번에 어떤 이슈 있었어요? 어? 젠슨황이 우리 GPU 몇 개 준다 그래요? GPU 26만 장이에요. 여러분들 요게 잘 실감이 안 되실 것 같은데 이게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전에 몇만 장을 지금 보유하고 있었냐면 GPU를 4만 장이었어요. 4만 개. 4만 개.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서 본인 임기 내에 5만 개까지 확보를 하겠다라고 했다가 야당한테 엄청 뚜까 맞았죠. 뭐 장난하냐고, 이거 구하기가 그렇게 쉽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막 이랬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젠슨황이 한국만한 나라가 없다 그러면서 GPU 26만 장을 주기로 했죠. 그래서 어디 어디예요? 현대차그룹, 삼성, 그죠? SK, 네이버, 그죠? 각 5만 장씩이었어요. 현대차그룹에 5만 장, 삼성에다가 5만 장, SK그룹에다가 5만 장, 네이버에만 6만 장이에요. 그럼 남는 건 어디로 준다 그래요? 공공부문. 그죠? 공공부문 나중에 이쪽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나머지 부분은 주고 각 기업에다가 5만 장씩 주기로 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자율주행도 자율주행이지만 이 로보틱스 시장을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뉴로메카 도대체 너희들은 뭐 하는 회사인데? 얘네들이요, 여러분, 협동 로봇 있죠? 네? 협동 로봇, 이 플랫폼, 물류 로봇을 공급하고 있는데 협동 로봇이 하고 있는 용접 솔루션을 개발을 완료를 했단 말이에요. 엄청난 겁니다. 거기에다가 로봇 플랫폼과 자동화 솔루션 있죠? 자동화 솔루션. 이거 로봇 플랫폼의 이 자동화 솔루션을 얘네들이 보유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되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로봇 얘네들 뉴로메카의 로봇으로 매출이 35%. 그죠? 그리고 로봇 부품이 몇 프로? 5%. 그리고 자동화 솔루션이 무려 60%를 차지하고 있어요. 매출에. 이 60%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요, 엄청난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 여러분 놓치시면 안 돼요. 이번에 놓치면 삼성전자, 삼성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레인보우 로보틱스, 일진전기 등등등 놓치신 분들요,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번에 오늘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리는 보너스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엄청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니까 자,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뉴로메카 이제 어떤 이슈가 있는지는 알았으니까 기술적으로 보자 이겁니다. 기술적으로. 자, 얘가요, 여러분. 시장에서 현재 유통이 되고 있는 물량이 880만 주짜리예요. 880만 주. 자, 차트는 어떻게 항상 길게 보시라 그랬죠. 상장이 되고 나서 5만 원까지 갔던 애가 엄청나게 주가를 흔들면서 위에서 놀다가요. 요때가 언제예요? 23년 말, 24년 초서부터 24년도에 이렇게 꼬라박았어요. 24년도입니다. 그러면 아니 니네들 뭔 일이 있었던 거니? 24년도에 이렇게 꼬라박았는데 중요한 게 뭐예요? 나가는 물량들이 생각외로 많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러면 앞전에서 분명하게 이 물량들은 그러면 해먹었던 물량이라고 우리가 봐야 되나? 왜? 자, 보세요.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해먹었다고? 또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에서 해먹었다고? 우리는 그렇게밖에 판단이 안 되겠죠. 단기로 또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서 해먹었나 봐요. 그러면 당연히 아래에서 주가 관리를 안 하니까 흘러내렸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흘러내린 요 자리서부터 보자 이거예요. 이해가 좀 되시나요? 자, 그러면 우리는 보수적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자, 얘가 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800만 주짜리, 880만 주짜리예요. 여기에서 얼마 터졌어요? 200. 여기에서는 190. 최근 들어서 여기에서는 어제 금요일장에 230. 아, 너희들 요 정도씩이 터지는구나. 오케이. 자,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에서 털 리는 없잖아요. 또 여기에서 털 리 없죠? 아니, 모은 자리하고 터는 자리하고 똑같으면 안 되잖아요. 최소한 앞에 하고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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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도 모아온 데보다는 위에서 털어야 되는데 여기를 지금 보시게 되면 어때요? 모아온 자리에서 같은 자리예요. 같은 자리. 그러면 누가 보더라도 이거를 뭐로 볼 수 있게? 매집으로. 그쵸? 매집으로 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나서 우상향을 시켰는데 이렇게 하락이 나왔어. 자, 이 물량들은 어디가 있어요? 왜 안 나와요? 왜 안 나와요? 누가 보더라도 이 자리가 가장 저점이라고, 여기가, 아이고, 자, 보세요. 여기가 가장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가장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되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자, 요 자리가 저점이었죠. 여기서 깨버렸어요. 그러면요, 여러분, 야, 이거 완전히 나락가는구나. 여기에서는 도망 나갔어야 된다고. 그런데 앞전에 들어갔던 물량들이 하나도 나오지를 않아. 그죠? 그런 다음에 나오지 않는 물량을 확인하고 나서 우상향으로 추세를 싹 돌려 세운 거예요. 추세 라인을 지지받아가면서 가는 거 개인들이 할 수 있습니까? 개인들이 절대 만들 수가 없는 게 우상향 추세예요.
그죠? 우하향 추세는 개인들이 할 수 있겠죠. 왜? 너의 매도가 나의 매도, 나의 매도가 우리의 매도가 되면서 집단지성으로 투매 물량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밑에다가 물량을 받쳐놓지 않게 되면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런데 상승하는 거는 개인들이 절대 만들 수가 없단 말이에요. N자형으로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왔어요. 그죠? N자형으로 계속 상승이 나왔다가 요날 눌렀네요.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지금 또 추세 이탈이 생겼죠? 왜 나가는 물량 없냐고. 더 이상의 물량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중요한 자리가 요 자리였네요. 보니까요. 그죠? 요 자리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기랑 여기. 그죠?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요 구간. 여기요, 여기. 그죠? 요 구간을 얘가 강한 힘으로 몸통으로 뚫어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자리가 내일서부터 만들어질까요? 안 만들어질까요? 무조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죠? 우리가 자리를 잡아놓은 데에서 대기 매수로 딱 걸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꼬리로 내려와가지고 반드시 체결이 되어준다니까요. 이런 애들은 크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씀들 하세요. 아니, 이 박사, 내가 그동안에 자네 영상 보면서 수익을 많이 냈는데 내가 한 종목에 한 2천만 원 들어가거든. 그럼 나 이거 지금 이거 시장가로 살까? 나 삼성전자도 놓쳤고 삼성중공업도 놓쳤고 레인보우 놓쳤고 두산에너빌리티 놓쳤고 다 놓쳤어. 나 이번 거는 안 놓치고 싶거든? 나 이거 시장가로 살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니요. 우리 지금 이 종목 단타 들어가는 거 아니죠? 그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방에서 우리 단기 종목들 매매하죠. 그죠? 단기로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수익 난 금액으로만, 원금 들어가는 거 아니고 수익 금액으로만 매수하는 거예요. 수익 금액으로 매수. 내가 오늘 100만 원 수익 났어요? 매수. 내가 오늘 70만 원 수익 났어요? 매수. 내가 오늘 50만 원 수익 났어요? 매수. 아시겠죠? 이렇게 하다가요. 얘가 중요한 자리를 돌파를 하고 지지받고 돌아나가는 이러한 자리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자, 여러분 뉴로메카 드디어 자리 만들어졌습니다. 비중 태우겠습니다. 라고 하면 요 2천만 원을 여기다 태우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얘가 큰 상승이 나왔을 때 내가 먼저 들어갔던 자금들만 분할로 매도하고 내 원금은 홀딩하고 나서 목표가까지 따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야지 편안하고 안전하게 높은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무료방으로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방에서 여러분 오전에도 생방송 진행했죠? 이렇게 오전에 또 생방송 진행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매매기법 알려드리고 아침에 이렇게 시황 올려드리고, 그죠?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참여하시면 이 시황 보시면서 같이 매매하고 생방송 보면서 공부하고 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매매해가지고 이렇게 수익들 내고 원포인트 진행해드리고 이게 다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오셔서 함께 하세요, 여러분.
뉴로메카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일서부터 바로 대응 시작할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하세요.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릴 건데 매매 기법하고요. 매매 기법에 이슈까지 더해졌어요. 이거 놓치시면 안 돼요. 단기 급등 나올 겁니다. 지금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하시고 꼭 따라서 한 주라도 한번 사보시기 바래요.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이 박사가 드리는 보너스 종목은요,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굉장히 잘 가죠. 아무 종목이나 안 드려요. 기술적 분석과 이슈가 명확한 종목들만 보너스 종목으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실제로 우리 이렇게 보너스 종목 그동안에 드렸던 것들, 실제로 텔레방에 인증 올라온 것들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 방에서는 단기도 매매하고 단타도 매매하고 보너스 종목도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10월 달에도 정말 우리가 열심히 매매를 해가지고 보너스 종목, 단기 종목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들을 많이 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시게 되면은 단타 치고 싶다? 단타 와서 같이 매매하세요. 단기 하고 싶다? 단기 종목 나오니까 매매하세요. 보너스 종목도 같이 이렇게 수익 나면 인증들 좀 올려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얼마든지 이렇게 수익들 만들어 가실 수가 있으시니까 어설픈 유료방 가셔가지고 돌파 매매, 상한가 따라잡기 이런 것만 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오셔서 안정적인 종목들 이렇게 수익 내가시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매매법에 포착이 됐으면서도 이슈가 있는 종목이거든요. 이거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를 좀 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자, 접니다. 못생긴 얼굴이라서 얼굴은 좀 가려놨어요. 제 프로필이고요. 그죠? 경제방송 나갈 때 제 프로필이고, 이거 뭐예요? 저예요. 경제방송에서 여러분들께 매매기법 알려드렸었는데 이 매매기법을 텔레방에서 지금 무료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함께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보너스 종목이었죠. 나노캠텍. 그죠? 나노캠텍 이렇게 들어가서 수익 냈고요. 일진전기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보너스 종목 나갔던 거예요. 하나 보너스 종목 매도하면 신규로 들어갔던 거죠. 16일날 들어갔던 일진전기. 실제로 텔레방에 오시면은 제가 이렇게 추천 나갔던 내용들이 남아있으니까 오셔서 직접 보세요. 여러분들도요, 이렇게 수익 내가실 수 있다니까요. 아시겠죠? 이거 실제로 여러분들이 인증 올려주시는 거기 때문에 텔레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확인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셔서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래요. 이렇게 수익들 많이 낸다니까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오신 분들은 안 나가세요. 어설픈 유료방보다 수익 더 잘 난다라고 정말 좋아들 하시거든요. 오셔서 함께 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의 보너스 종목이에요.
아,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아주 멋진 우리 기업인들, 너무, 예, 자랑스럽죠? 정말, 예, 그쵸? 자, 젠슨황이, 아우, 이번에 우리에게 GPU 26만 장을 주었죠. 관련주예요. 자, 뭐냐 그러냐. 현대차 아니에요. 이거 잘못 보시고 현대차 그룹이라고 써있다라고 해서 현대차 매수하시라는 거 아닙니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 자, 계속해서 이 GPU를 공급을 받아서 자율주행과 로보틱스 쪽으로 통합을 시켜서 거기에다가 칩을 내장을 시키겠다는 얘기죠. 공장 자율화, 스마트 팩토리와 로봇 디바이스를 공동 개발하는 방향이라고 하는데 같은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엄청납니다. 어? 여러분, 단일 생태계로 통합을 해서 자율주행과 로보틱스의 동시다발적인 사업이 진행될 수 있는 기업이란 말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연간 지금 이렇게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20년서부터 27년까지 컨센 보세요. 계속 성장하고 있죠. 근데 이거는 아직까지 이 부분이 적용이 안 된 거예요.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더 성장하겠죠. 기대심리 작용하겠죠. 거기다가 여러분 배당 주는 거 보세요. 배당 성향이 엄청납니다. 예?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계속 지금 강조드리는 거예요. 이런 애들은 당익이 자꾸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배당 성향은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퍼값도 보세요. 아주 매력적이잖아요. 이런 종목들로 해가지고 외인들과 기관들이 계속 들어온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거 지금 단기도 가능하고요. 방망이 조금 길게 잡고서도 가능합니다. 삼성중공업, 레인보우 로보틱스, 휴림로봇, T로보틱스 이런 거 놓치신 분들요. 이번 종목 놓치시면 안 돼요. 꼭 꼭 매수해 놓으세요. 소액이더라도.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수익 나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삼성중공업이었어요. 삼성중공업. 자, 삼성중공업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대출 받아서라도 사놓으시라 그랬죠? 저라면 무조건 사놓습니다. 사놓고 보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렸었단 말이에요. 그죠? 10,800원에 들어갔었어요. 10,800원 요 자리. 지금 매도하지 마시라 그랬죠? 한 주도 매도하지 마시라 그랬어요. 지금 다 들고 계시거든요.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라니까요, 여러분. 이거 저예요. 생방송 진행할 때 이거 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이거 보시면서 함께 매매하시자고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받아가시느냐? 지금 PC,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휴대폰으로 7547-4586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보너스 종목하고 우리 무료방 링크하고 함께 보내드릴 거예요. 함께. 아시겠죠? 보너스 종목하고 링크하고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컴퓨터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010-7547-4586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시겠죠? 7547-4586입니다. 나는 지금 휴대폰으로 보고 있다. 더 편해요. 뭐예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설명란을 딱 클릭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어요. 무료 보너스라고 되어 있거든요. 요거 딱 클릭하시잖아요. 자동으로 발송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회신 받으시는 그 보너스 종목 그리고 제가 텔레방 링크 함께 넣어 드릴 테니까 요거 한 번만 딱 클릭하시면 돼요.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만 가능해요. PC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만 클릭하시면 되고, 내가 PC로 보고 있다 그러면 그냥 문자 보내드리는 게 좋아요. 그래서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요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자동 문자 발송이 되게끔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클릭 한번 하시면 되세요. 하면은 제가 이렇게 취합을 해가지고 보내드려요. 쫙 보내드리니까 이거 클릭해가지고 무료방으로도 오시고 보너스 종목은 무조건 조금이더라도 담아 놓으셔라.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수익 내가시면서 무료방에서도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직접 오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고요. 수익 안 난다? 그럼 나가시면 그만이에요. 그죠? 텔레방 입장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도 파이팅 하고요. 이번 주도 그리고 매일매일 우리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수익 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텔레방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은 분들이 입장하셔서 같이 으쌰으쌰 해가면서 같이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